이쁘다.
어, 무광, 무광, 아니, 무광은 이쁘다, 무광 볼.
이게 사진이랑, 아니 근데 사진이랑 실물이랑 너무 다른데?
음.
되게 무광.
어, 무광.
십이다.
음, 무선, 무선, 무선 구동계 십이.
네.
파워미터예요. 여기 보면 건전지가 있어요.
그거 뭐 필요가 있나? 음.
어,
건전지 약 달지 말라고 커버가 있어서 이걸 제거해야 이제 파워미터가 정상 작동을 하죠.
음.
이게 이제 이렇게 끼면 불이 들어올 거야, 아마.
네.
들어오죠?
네.
센서 이제 신호를 보내는 거예요, 얘가. 얘가 신호를 보내고 있어요.
음.
그럼 가민에서 잡아서 쓰면 돼요, 그냥.
어,
음.
어렵지 않아요. 아주 쉽죠.
음. 그러면 자동으로 단수가 요거는 된다는 얘기죠?
예. 네. 파미로 보이는 게 아니라 이, 이 녀석을 잡을 거야, 아마.
네.
이 녀석을 잡으면, 레드 탭을 잡으면 제가, 그럼요.
케이너트도 다 되는 거죠?
센서가 필요 없죠. 공기압은 옆에 타이어 옆면에 써 있어요. 최대, 최대 칠십오까지 들어가고 써야 돼요?
칠십오.
네.
칠십오요?
네.
되게 조금 들어가는 거 아닌가?
튜블리스는 그렇게 많이 안 넣어도 돼요.
아, 그래요?
안에 튜브가 없기 때문에.
네.
기존에 시마노 쓰셨나요?
네.
그럼 여기 조금 적응하셔야 돼요. 처음부터 막 세게 달리시면 안 되고.
기아 조작이 좀 틀리죠?
네, 완전히 틀려서 헷갈려요. 그래서 바로 강하게, 강한 라이딩이라든지 번개라든지 이런 데를 세게 다니시면 위험하죠. 여기를 되게 조심하셔야 돼요. 여기가 소비자분들이 이 부분을 제일 좀 잘 깨먹어요. 깨트려 먹어요.
음.
어,
그러니까 예, 배터리, 배터리.
이게 무선, 여기, 여기 달리는 거죠?
이게 배터리.
음, 이게, 이게 여기에.
예, 여기 이제 보시면, 예, 보시면 이거 이 끄터리가 먼저 들어가요.
네.
이렇게 먼저 이렇게 들어가죠.
네.
들어간 다음에 이렇게 탁 장착이 된단 말이에요.
음, 끝에 들고 위에 눌러서 장착.
그래서 예, 예, 이 소비자분들이 이거 가끔 잊어먹는데 잘 아는 친구는 이걸 이렇게 빼간단 말이에요.
예. 아.
그러니까 이제 자전거 보관하실 때도 항상 내 몸 근처에다 놓으시고 이렇게.
네.
근데 여기 이 부분이 넣으실 때 삐딱하게 넣거나 강하게 그냥 막 체결하다 보면 이거 부러져요, 가끔.
음. 음.
코?
그냥 이렇게 탁 끝.
음.
제가 한번 해봐도 될까요?
이거를 위로 올려서 올려서 이렇게 빼는 건데 여기를 먼저 놓고 이렇게 해서
그냥 그냥 탁. 음. 음. 이렇게 탁 누르면 돼요. 이렇게 세게 누르세요 그냥. 끝.
이렇게 아.
이제 배터리 충전 같은 경우는 아마 천 킬로미터 이상은 쓸 거예요, 이 녀석들이. 근데 대신 앞에가 빨리 닳아요. 앞에가. 앞에가 동력을 많이 먹거든요.
그러면 이게 지금 이거는 충전식이고 파워미터는 건전지식.
건전지. 예.
네.
그래서
약 천 킬로미터 정도?
예. 그래서 라이딩 중간에 이게 앵꼬 나면 답이 없잖아요.
아, 그쵸. 네.
그래서 아마 앞 뒤에가 빨리 달 수도 있고 앞에가 빨리 달아요. 그럼 바꿔서 끼면 되죠.
어, 아, 이게 같은 규격이군요.
뒤에만이라도 해야 되니까. 같은 배터리예요.
같은 규격.
네, 네. 일로 껴도 되고 일로 껴도 되고.
어, 네네. 음.
그래서 만일에 뒤에가 만일 앵꼬 났다 그러면 이거를 임시방편으로 이렇게 갈아 끼시면 되고, 충전은, 충전은 못해도 보름에 한 번만 해줘도 돼요.
그죠. 앞에, 앞에는 안 바꿔도 되니까.
거의 한 달 이상은 쓸 텐데 모르니까 보름에 한 번 하시는 거예요.
많이 타면 보름.
많이. 예, 그러니까 뭐 보름에 한 번만 해도 충분히 타는데 또 라이딩 중에 이제 미리 백 퍼센트 해놓는 게 좋겠죠. 다 이, 이, 이게 있어요.
네.
이렇게 해서 딱 빠져요. 이 공구면서 이 X를 빼는 공구면서.